안녕하세요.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. 2022년 9월 28일 배틀그라운드 무료 스킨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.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특별 보급 이벤트 함께 보시죠. 라이더의 모험 이벤트입니다. 매일 한국 시간 오전 11시를 기준으로 로비에 진입하면 자동으로 출석이 완료되는데요. 1일 출석 보상으로 헬멧 스킨과 스프레이를 받을 수 있고 다양한 의상과 밀수품 쿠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초록색 야구 점퍼가 정말 이쁘게 나왔는데요. 무료 스킨 치곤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만 슬랙스가 아쉬운데요. 이미지에서는 하단을 약간 접었는데 실제 착용하면 접지 않고 그대로 쭉 펴져 있네요. 플레이 시점으로 봤을 때 재킷이 정말 이쁘게 나왔죠? 간단한 출석으로 무료 스킨 얻을 수 있으니까 꼭 획득하시기 바랍니다. 연속 출석 보상으로 승리댄스 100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. 벌써 승리댄스가 100까지 나왔습니다. 저도 아직 획득하지 못해서 리뷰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. 획득하고 따로 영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다음으로 치킨 디너 팀워크 이벤트입니다. 미션 포인트를 모아 스킨을 교환할 수 있는데요. 스프레이는 새로 나왔는데 의상은 재탕이죠. 이벤트인데 재탕을 하네요. 약간 아쉬운 것 같습니다. 2022년 9월 마지막 보급 이벤트로 무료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. 출석 체크 이벤트 보상이 이쁘니까 꼭 획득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루오피스 보급 스프레이도 받아가세요. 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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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